질의하시겠습니다.
네, 황운하 의원입니다. <clears throat> 오전에 이어서 법무장관님께 보충 질의 드리겠습니다. 장관님 늦은 시간까지 답변하시느라고 대단히 수고 많으십니다. 많은 국민들은 장관님의 검찰개혁에 대한 뚜렷한 신념과 강단 있는 추진 의지에 대하여 대단히 높게 평가하고 있다는 점을 인식하시고 좀 더 힘내달라는 당부의 말씀을 먼저 드리겠습니다. 오전에 답변에서 장관님께서는 초임검사의 보수 및 처우가 과도하게 높게 책정된 것에 대한 저의 질의에 대해서 향후 검찰이 기소 및 공소유지라는 본연의 역할을 담당하게 된다면 법관에 준하는 대우를 받는 것이 상당하다는 취지로 답변하셨습니다. 장관님께서는 언제쯤이면 검찰이 이 글로벌 스탠다드인 기소 및 공소유지기관으로 거듭날 수 있다고 생각하시는지 좀 짧게 답변해 주시겠습니까?
네. 검찰이 기소와 공판에 전념을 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이제 검찰 개혁의 아마 최종 종착역인데요. 거기에 이르는 이제 몇 가지 그 여건들이 구축이 돼야 될 것 같습니다. 국가수사 총역량의 크다란 변화나 구멍이 있으면 안 되기 때문에 거기에 대응하는 경찰의 수사 역량이 비례적으로 높아져야 되겠고요. 또 검찰 권한의 분산이 그 민주적 정의를 구현하는 데 상당히 중요했던 것처럼 마찬가지로 이 국가경찰도 빨리 자치경찰로 분권화돼 줘야 되는 것이고요. 그래서 이 자치경찰제가 원래 바람직한 모습으로 될 수 있어야 되겠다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된다면 그런 사회적 합의가 이루어진다면 저는 그 얼마든지 검찰은 수사권을 다 내려놓을 수 있다라는 그런 약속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지난 8월 초에 검찰청법 대통령 입법 예고가 있었습니다. 관련해서 마약과 사이버범죄가 검찰의 직접 수사 범위에 포함되어서 논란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개정 검찰청법에서는 이른바 부경공선 방대라고 하는 6대 범죄를 검찰 직접수사 범위로 했었는데 그 영역이 매우 넓어서 검찰개혁의 이전과 별로 달라질 게 없다는 비판을 받았었는데 대통령령 제정 과정에서 더 넓게 해석되어서 매우 유감스럽습니다. 우임입법의 한계를 일탈했다는 법리상의 문제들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한편 마약 수사는 이것이 경제범죄 유형으로 무리하게 포함된 것이 검찰이 마약직 관련 인력과 예산을 그대로 유지하기 위한 의도라는 지적도 있습니다. 마약 수사가 검찰의 마약 수사가 매우 비효율적이며 방만하게 운영된 측면이 있기 때문에 이제 향후 마약 수사 관련 인력과 예산은 대폭 감축되어야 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사이버 범죄와 관련해서도 유사한 문제를 지적하고자 합니다. 검찰 사이버 디지털 포렌식 센터는 경찰에 비해서 과도하게 예산이 편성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 역시 대폭 축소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검찰 내의 일반직 고위공무원 문제도 지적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검찰의 교정본부 전체 공무원 수가 16,000명 상당이고 이 중 3급 이상 공무원이 26명입니다. 그런데 검찰 전체 공무원 수는 8,500명인데 비해서 3급 이상 공무원 수는 43명이나 됩니다. 수치상으로 봐도 직급 비율의 불균형이 명백합니다. 장관님께서는 검찰청 내 일반직 고위공무원 인력 불균형을 어떻게 합리적으로 조정할 것인지 이 부분은 서면으로 답변을 제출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답변.
네, 우선 그 마약 범죄에 대해서는 최근의 마약 범죄가 예전에는 뭐 필로폰이 1, 2kg 정도의 그 밀수가 있었다면 최근에는 이게 한 최근 보고받은 바에 의해도 한 45kg, 50kg 이상 이런 단위로 굉장히 많이 늘었습니다. 그리고 다문화 국가, 다문화 사회가 자꾸 확장됨으로써 이런 그 외국인, 국내에 들어오는 외국인들 중에 이제 마약 상습 투약자가 많이 생겼고요. 그리고 이런 그 대형화된 범죄에 대응을 하는데 국제공조가 대단히 중요하고요. 검찰이 국제공조를 통해서 마약 범죄에 있어서 수사 역량이 국제적으로 상당히 신뢰를 갖고 있고 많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그런 점을 참작을 했고요. 물론 의원님께서 현재의 인력에 대한 그 대응 방안으로 마약 수사를 가지고 간 거 아니냐 하는 질문도 하셨지만 뭐 그것을 전적으로 아니다라고 하기는 어려운 현재의 사정도 있다라는 것이고요. 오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그런 직접 수사 영역을 자꾸 줄여감으로써 인력도 불필요한 인력은 줄여나가는 그런 방안을 계속 고민하고 있다 말씀을 드리고요.
사이버 범죄에 있어서도 이것이 사이버 테러 같이 그 대형 참사에 준하는 그런 것이 있을 수가 있어서 또 특히 그 사이버 범죄를 통해서 N번방뿐만 아니라 그 뒤에 있는 그 도박과 연결됐을 수도 있고 이것이 국제 시장을 무대로 하는 것이고요. 그 기술도 비트코인이나 이런 것으로 어떤 그 자금 세탁을 하는 그런 범죄와 결부가 돼 있기 때문에 이 사이버 범죄도 이 검찰의 직접 수사 범위로 했습니다만, 그러나 이 부분에 대해서도 N번방 사건에 있어서 경찰의 탁월한 수사 역량이 증명된 바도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뭐 검찰이 꼭 고집해야 되는 수사 영역은 아니다라는 것을 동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경찰의 수사 대응 역량이 질적으로 높아지고 그것에 대해서 검경 간의 수사 협력을 제대로 해내면서 그 수사 준칙을 통해서 상호 기관 간 협조가 원활히 되고 또 국가 경찰이 수사의 영역에 있어서도 자치경찰 중심으로 수사의 대부분이 넘어가는 그런 진보적인 개선이 된다면 얼마든지 수사를 내려놓을 수 있다는 그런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고지한 대로 질의 시간, 답변 시간 포함해서 5분입니다. 원활한 의사진행을 위해서 가능한 한 의원님이나 답변하신 기관장님들이나 좀 협조해 주시길 당부드리겠습니다. 다음 질의는 이해식 의원님 질의하시겠습니다.